해피발렌타인! 오늘은 편의점에서 파는 맛이 궁금한 초콜릿 5개 사와봤어. 제일 먼저 밀카 초콜릿 먹어볼까? 버블리가 맛돌이라는데 가격은 3,200원. 한 입 먹어보자. 혹시 에어쉘이라고 기억나? 한국에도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무튼 에어 때문에 부드럽고 묘하게 퐁신한 식감이 좋은데? 다음은 허쉬 석류맛. 가격은 1,800원. 한 입 먹어보자. 안에 석류잼 같은 게 조금 들었어. 근데 거의 미미하고 살짝 새콤시큼해. 다음은 몰티저스 골드. 이것도 1,800원이야. 병아리콩 같이 생겼네? 한 입 먹어보자. 화이트 초콜릿 느낌이라 더 부드러운데 몰티저스는 쌉쌀한 다크가 더 낫다. 다음은 광기가 느껴지는 초코토스트. 1,000원인데 뭔가 궁금해서 사왔어? 눈알 한쪽 덜 찬 거 킹받네? 한 입 먹어보자. 오, 초코가 솔직히 좀 저렴이 초코맛이네. 마지막은 녹차 키캣. 이거 원래 일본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. 한 입 먹어보자. 아, 바삭 쌉싸름한 게 맛돌이구만.